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조랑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요즘 보기 드물죠, 조랑박 이렇게 심어놓은 거. 예, 지금 이렇게 거의 다 익었어요. 예, 요거 조랑박이요. 저기 많이도 열려 있네요. 요거 따가지고 이제 찝니다. 한번 쪄가지고 톱질해서 반을 이렇게 나누죠. 예, 나누고 속에 있는 걸 파내고요. 다시 한번 쪄서 내면은 딱딱하고 튼튼한 조랑박이 되죠. 근데 그거는 이제 물 떠먹고 이렇게 할 때, 그리고 요즘은 또 요거를 해서 그림을 그려 가지고 달아놓은 데도 있더라고요. 예쁘더라고요. 지금 그거를 이렇게, 예, 하면서 이렇게, 예, 예, 조랑박입니다. 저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. 신기하죠? 어, 여기는 또 개똥참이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개똥참이가 익었는지도 모르시나 봐요. 썩었어요. 여기는 하나는 좋은 것도 있는데도 안 잡히셨네요. <laughs> 모르셨나 봐요, 있는 거를. 이번 시간에는 조랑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재밌는 게 옛날에 이 조랑박에, 그죠? 옹달샘에서 여인네가 박 위에 물을 떠서 주면서 낙엽을 하나 살짝 올려서 드렸다고 그러죠. 사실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 시절 안 살았으니까. 네, 고맙습니다. 산나물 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